I'm Captain Revenge. Show me what you've got. What the? Hi! SING! GUN! GUN! Let's end this now! 김춘, 나 좋은 생각이 났다. 去，去<了>，去，去，去、sure，去，去。 말하지 마시오. 나나 좋은 생각이 났다. 말하지 마십시오. 나 좋은 생각이 났다. 그만 <laughs> <말하지 마십시오. 웃음> 좋은 산초 <생각이> <laughs> 그 <만점은 웃음> <3초> 스킨인데. 내가 나... <laughs> 오, 해적 맵이다. 이... 여기. 뭐 이제 까지 있어요. 나 좋은 생각이 났다. 오 마이 아, 갓. 오 뭐야? 뭐야? 쓰라고, 말을 안 되네. 나머지 두 개. 오오오오오나나아 어, 세... 아, <laughs> 스피드 기 있어. 나 이게 스피드 애기 있어. 나 이게 스피드 기 있어. 아, 어. 오 마토리. 아아 아. 너가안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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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안 돼. 가면 안, 안 돼. 안녕 안녕 안녕. 나 좋은 생각이 났다. 아.

그럼 나도 2 5초만2 5초만좀 그럼 개시끼야 뭐, 뭐, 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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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저, 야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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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 빵야 빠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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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다 빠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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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르빠빠르 다다다다다. 다 목소리 는안넣어어 돼. 한번 해보자. 그러니까 내가 싫한다라고 하면은 네가 내 주변에 있어야 돼. 어? <laughs> 막지도 않아야 되고. 아, 야롤러가그 13단짜리면 돼. 히니야. 아, 야그 생존기가 없어 생존기가. <laughs> 아, 내가 모래 던지러 가줄게. 모래 던지러 가줄 모래 던지러 아, 가줄게. 모래 주머니.